오늘은 텐트를 쳐본다. 이 년 전에 산 텐트를 이제야 펼쳐본다. 텐트 네 귀퉁이에 peg을 박는다. 잘 안 박힌다. Peg을 박을 수 있는 돌을 찾아본다. 찾았다. 아까 찾은 돌은 왜 안 쓰는지 모르겠다. 폴대 대신 스틱으로 대신한다. 입구를 열어 아일렛에 스틱 끝을 끼운다. 사이드 스트링에 텐션을 준다. 반대쪽도 똑같이 한다. 마지막 peg을 박는다. 텐트가 불량인 것 같다. 겨우 텐트 모양을 잡고 전면 개방한다. 여기서 잘 수 있을지를 생각한다. 춘향이가 나타났다. 요즘 밤마다 밥 달라고 조르는 놈이다. 어쩌다 풍속 테스트. Footprint도 처음으로 깔아본다.
이너 텐트도 펼쳐본다. 이너 텐트는 몇 번 써봤다고 익숙하다. 텐션 주면서 마무리한다. 완성이다. 해체는 조립의 역순이라 했다. 빠르게 해체한다. 썸네일 촬영으로 마무리한다.